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물운송 종사자 격시험 대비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중개국에 할당된 여러 채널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무전기 시스템에 관한 내용입니다. 차분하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다음 중 중개국에 할당된 여러 개의 채널을 공동으로 사용하는 무전기 시스템으로서 이동 차량이나 선박 등 운송수단에 탑재하여 이동 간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송수신할 수 있는 통신 서비스를 의미하는 것은 첫 번째 TPL, 두 번째 ECR, 세 번째 TRS, 네 번째 QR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이제 왜 3번이 정답인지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TRS는 중개국에 할당된 여러 채널을 다수 사용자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를 통해 제한된 주파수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이동 중인 차량이나 선박에 탑재되어 실시간으로 정보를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화물 위치 추적과 신속한 대응이 가능해 물류 관리에 혁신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답인 TPL, ECR, QR은 각각 제3자 물류, 효율적 고객 대응, 신속 대응 기법으로 통신 시스템과는 다릅니다. 택배 운송 서비스와 관련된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집중해서 시험 준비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택배 운송 서비스와 관련하여 다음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화물에 약간의 문제가 있을 때는 잘 설명하여 이용하도록 조치한다. 두 번째, 대리자에게 인계 시에는 반드시 이름과 서명을 받고 관계를 기록하도록 한다. 세 번째, 부재 안내표를 작성할 때는 반드시 방문시간 송하인 화물명 연락처 등을 기록하여 문안에 투입한다. 네 번째, 인계자를 밖으로 불러냈을 때는 반드시 죄송하다는 인사를 하며 길거리에서 인계하면 된다. 정답은 4번입니다. 왜 4번이 옳지 않은지 다음 설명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명은 화물에 문제가 있을 때는 잘 설명하여 이용하도록 조치하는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 설명은 대리인에게 인계할 때 이름과 서명을 받고 관계를 기록해야 책임 소재가 명확해집니다. 세 번째 설명은 부재 안내표 작성 시 방문 시간 송하인 화물명 연락처를 기록하고 문안에 투입해야 개인정보 보호와 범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설명은 인계자를 밖으로 불러내는 것은 가능하지만 길거리에서 인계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소형 화물을 제외하고는 집까지 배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네 번째 설명은 틀린 내용입니다.
운송장 기재와 관련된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문제입니다. 운송장 기재와 관련하여 송하인 기재사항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집하자 성명 및 전화번호, 두 번째, 송하인의 주소 성명 및 전화번호, 세 번째, 물품의 품명 수량 가격, 네 번째, 수하인의 주소 성명 및 전화번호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왜 1번이 정답인지 다음 설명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운송장 기재사항은 송하인과 집하 담당자 기재사항으로 나뉩니다. 송하인 기재사항에는 송하인과 수하인의 주소 성명 전화번호, 그리고 물품 정보가 포함됩니다. 반면 집하자 성명 및 전화번호는 집하 담당자가 직접 기재하는 사항입니다. 따라서 집하자 성명 및 전화번호는 송하인 기재사항이 아니므로 정답이 됩니다. 사업용 영업용 트럭의 장점과 관련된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다음 중 사업용 영업용 트럭의 장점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수송비가 저렴하다. 두 번째, 수송 능력 및 융통성이 높다. 세 번째, 시스템의 일관성 유지가 가능하다. 네 번째, 설비 투자와 인적 투자가 필요 없다. 정답은 3번입니다. 이 보기가 왜 정답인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업용 영업용 트럭은 여러 화주를 대상으로 운송하기 때문에 시스템의 유기적인 결합이나 일관성 면에서 자가용 트럭보다 떨어집니다. 반면 자가용 트럭은 기업의 마케팅과 물류 목표에 맞춰 교육과 작업이 이루어져 시스템 일관성이 유지됩니다. 따라서 시스템 일관성 유지는 사업용 트럭의 장점이 아닙니다. 이 점이 정답 선택의 핵심입니다. 트럭 운송의 전망에 관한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하나씩 살펴보면서 정답을 찾아볼게요. 문제입니다. 트럭 운송의 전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하나, 트럭 터미널의 단순화, 둘, 왕복 실차율의 증가, 셋, 컨테이너 및 팔레트 수송의 강화, 넷, 집배 수송용차의 개발과 이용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이제 왜 1번이 틀린 설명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트럭 터미널은 단순화가 아니라 복합화와 시스템화가 필요합니다. 대형 간선 수송차와 소형 집배 수송차 사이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왕복 실차율은 공차 운행 낭비를 줄이기 위해 증가하는 방향입니다. 컨테이너와 팔레트 수송은 하역 환경 개선을 위해 강화되고 있습니다. 집배 수송용차는 다품종 소량화 시대에 맞춰 개발과 이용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화라고 한 1번 보기가 틀린 설명입니다. 대기환경보전법에서 사용하는 용어 정의에 관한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다음 중 대기환경보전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보기 1번 대기오염물질은 대기오염의 원인이 되는 가스 입자상물질로서 환경부령이 정한 것입니다. 2번 온실가스는 적외선 복사열을 흡수하거나 다시 방출하여 온실효과를 유발하는 대기 중의 가스 상태 물질 이산화탄소, 메탄, 육불화황 등입니다. 보기 3번 가스는 물질이 연소 합성 분해될 때에 발생하거나 물리적 성질로 인하여 발생하는 입체상물질입니다. 보기 4번 입자상물질은 물질이 파쇄 선별 퇴적 이적될 때 그 밖에 기계적으로 처리되거나 연소 합성 분해될 때에 발생하는 고체상 또는 액체상의 미세한 물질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3번 보기가 틀린 이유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기환경보전법에서 가스의 정의는 물질이 연소 합성 분해될 때 발생하거나 물리적 성질로 인해 발생하는 기체상물질을 의미합니다. 문제의 3번 보기는 입체상물질이라고 잘못 표현하여 틀렸습니다. 따라서 가스는 입체상물질이 아니라 기체상물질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 점이 정답을 찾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시험에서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화물에 운송장을 부착하는 방법 중 부적절한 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문제를 풀어보며 시험 준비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중 화물에 운송장을 부착하는 방법으로 부적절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박스 물품이 아닌 쌀, 매트, 카펫 등은 물품의 모서리에 부착한다. 두 번째, 운송장 부착은 원칙적으로 접수 장소에서 매건마다 화물에 부착한다. 세 번째, 박스 후면 또는 측면 부착으로 혼동을 주어서는 안 된다. 네 번째, 운송장이 떨어질 우려가 큰 물품은 송하인의 동의를 얻어 포장재에 수하인 주소 혹은 전화번호 등의 필요한 사항을 기재한다. 정답은 1번입니다. 이 선택지가 부적절한 이유를 다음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비박스 화물인 쌀, 매트, 카펫 등은 물품의 정중앙에 운송장을 부착해야 합니다. 모서리에 부착하는 것은 부적절한 방법입니다. 운송장은 원칙적으로 접수 장소에서 매건마다 부착하며 물품의 정중앙 상단에 부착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박스의 측면이나 후면 모서리에 부착하면 식별이 어려워 혼동을 줄 수 있으므로 금지됩니다. 운송장이 떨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테이프로 고정하거나 송하인의 동의를 받아 포장재에 수하인 정보를 직접 기재하는 보안 조치를 해야 합니다.
화물 자동차 적재함 구조에 따른 종류 중 가장 많이 보유된 차량에 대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함께 살펴보시죠. 다음 중 적재함 구조에 의한 화물 자동차의 종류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보유 대수가 가장 많고 일반화된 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1번 전용 특장차, 2번 합리화 특장차, 3번 측방 개폐차, 4번 카고트럭입니다. 정답은 4번 카고트럭입니다. 4번이 정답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카고트럭은 적재함 상부가 개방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화물 자동차입니다. 구조가 단순하여 범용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른 특수 목적 차량인 전용 특장차나 합리화 특장차에 비해 보급률이 가장 높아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전용 특장차는 특정 화물만을 위해 설계된 차량이고 합리화 특장차는 적재 효율을 높이기 위해 구조를 개량한 차량입니다. 측방 개폐차는 적재함 옆면이 열려 측면 하역에 유리한 구조입니다. 따라서 가장 일반적이고 보유 대수가 많은 차량은 카고트럭입니다. 택배 표준약관에서 운송물 손해배상 책임 소멸 기간에 관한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다음 중 택배 표준약관의 규정에 따르면 운송물의 일부 멸실, 훼손 또는 연착에 대한 사업자의 손해배상 책임은 수하인이 운송물을 수령한 날로부터 얼마의 기간이 경과하면 소멸되는가? 첫 번째 보기 3개월, 두 번째 보기 6개월, 세 번째 보기 1년, 네 번째 보기 2년. 정답은 3번입니다. 이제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택배 표준약관에 따르면 운송물 일부 멸실이나 훼손, 연착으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은 수령일로부터 1년이 지나면 소멸합니다. 전부 멸실의 경우 인도 예정일을 기준으로 1년을 계산합니다. 사고 통지 기한은 수령 후 14일 이내로 이 기간 내 통지하지 않으면 책임 소멸 가능성이 있지만 법적 소멸 시효는 1년입니다. 다만 사업자가 파손 사실을 알고 숨긴 경우에는 손해배상 책임이 수령일로부터 5년간 유지됩니다. 화물 운송 종사자 격시험 대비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중 화물을 취급하기 전에 준비 확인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1번 위험물 유해물을 취급할 때에는 반드시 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모는 턱끈을 매어 착용한다. 2번 보호구의 자체 결함은 없는지 또는 사용 방법은 알고 있는지 확인한다. 3번 화물의 포장이 거칠거나 미끄러운 뾰족함 등은 없는지 확인한 후 작업에 착수한다. 4번 작업도구는 적합한 물품으로 필요한 수량만큼 준비한다. 정답은 4번입니다.
왜 4번이 틀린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작업도구 준비 기준을 살펴보면 교과서에 따르면 작업도구는 단순히 적합한 물품이 아니라 해당 작업에 적합한 물품이어야 합니다. 문제의 4번 보기는 이 부분이 누락되어 있어 정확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보호구와 안전수칙을 보면 위험물이나 유해물을 다룰 때 반드시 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모는 턱끈까지 매야 합니다. 또한 보호구 자체에 결함이 없는지와 사용 방법을 숙지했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화물의 포장 상태를 확인해 거칠거나 미끄럽고 뾰족한 부분이 없는지 점검한 후 작업에 착수해야 합니다. 이 모든 점을 고려할 때 가장 부적절한 답은 4번입니다. 오늘 문제풀이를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학습하시면서 시험 준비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한국화물운송종사자협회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